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서울 주요 현장 분양 일정이 내년으로 넘어갔습니다. 분양업계 등에 따르면 서초구 신반포 메이플자이 분양이 내년 초로 변경됐습니다. 사업지는 조합이 최근 서초구청에 분양가 심의 자료를 제출하면서 12월 분양이 가능할 것으로 알려졌지만 결국 무산됐습니다. 시공사 GS건설 관계자는 인허가 절차가 아직 진행 중으로 촉박한 일정으로 연말에 분양하는 것보다 여유를 갖고 내년 초에 분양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단지는 총 3,307세대 중 162가구를 일반 분양할 예정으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공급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 마포자이 힐스테이트도 12월 분양에서 내년 2월로 변경됐습니다. 최고 22층 총 1,101세대 규모로 지난 10월 말부터 착공을 시작했습니다. 사업지 주변 공덕역은 지하철 4개 노선이 지나는 교통의 중심지로 여의도와 광화문 배후 지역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 방배삼익을 재건축한 아크로 리치카운티를 비롯해서 래미안 원페를라와 청담 르엘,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등도 내년에 분양할 전망입니다. 한편 고금리와 고금리 여파로 새 아파트 분양 가격이 엄청나게 폭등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R114 조사 등에서 올해 아파트 분양 가격이 3.3제곱미터당 평균 1,801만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용 84타입 기준 평균 9,500만원 올랐고 연간 상승률로 보면 18.4%로 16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지난 2014년 이후 아파트 분양 가격이 하락한 건 2021년이 유일하며 나머진 매년 계속해서 오르면서 수요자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정부가 강남권과 용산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을 규제지역에서 해제하면서 현재 민간 택지는 분상제 적용을 안 하는 점도 분양가격 상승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당분간 분양시장은 시세보다 저렴한 택지개발지구나 신도시 등 시세보다 저렴한 현장 위주로 청약통장이 몰릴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